여러분! 디스크가 사실 젤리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흔히 디스크다 라고 병원에서 말하죠. 하지만 사실 디스크는 진단명이 아니에요. 척추뼈 사이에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젤리같이 말랑한 구조물이 바로 디스크랍니다. 우리가 뛰고 앉고 돌고 척추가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이 젤리 덕분이에요. 뼈와 뼈 사이에서 커션처럼 푹신하게 뼈 사이를 지켜준다네다. 나이는 들고 운동은 안 하고 평소 자세는 나쁘다면 디스크는 푸석푸석해져요. 푸석푸석해진 디스크는 점점 찌그러지면서 튀어나오고 심하면 내용물이 터지기도 해요. 문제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디스크가 충격 흡수를 하지 못하니까 통증이 생길 수 있죠.
탱탱한 디스크는 증상을 유발하지 않아요. 디스크에 어떤 단계의 문제가 생겨냐가 진단명이란답니다.
여러분의 척추 젤리 잘 챙겨주세요. 내 몸이 아야할 땐 모마야!